예, 서원 의원입니다. 저 당초에 질의할 계획이 없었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다른 의원님들 질의하시고 과장님 답변하시는 거 보니까 꼭 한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지금 말 그대로 부서 이름이 미래사업과예요. 우리 논산시의 미래 뭔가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긍정적인 사업들을 총괄하는 부서인데
네.
지금 김남충 의원님도 탑정호에 대해서 개선해야 될 방안도 이렇게 제시를 해주시고 많은 의원님들께서 이제 그럼을 개선해야 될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시민들의 의견을 다양하게 이렇게 전달하는 게 사실 시민들의 눈높이, 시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게 시의회고 의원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한 건 뭐 당연히 격려를 해드리고 해야겠지만은 시민들이 이건 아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시민들의 눈높이에서 맞지 않는 행정, 저, 뭐 행정 사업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행정기관의 사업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그 목소리를 반드시 일단은 전달을 해야겠죠.
예.
뭐 시민들의 생각은 다양할 수는 있겠지만은 공통된 분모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이 취합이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아까 조용훈 의원님께서 소금집에 관련돼서 이제 질의를 하셨는데 뭐 물론 제 지역구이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왜 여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냐면은 제가 이거는 그냥 편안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도 추경 때였을 거예요. 아마 그때가. 그 예산이 산업건설위원회에 이제 상정이 돼서 계상이 돼가지고 올라왔는데 제가 그, 자, 그 당시에 그 과장님께 말씀드린 걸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 지역구든 다른 지역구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논산시의회, 논산시의원입니다. 그럼 논산 시민들을, 전체적인 시민들을 의견을 대변을 해야 되는 자리고요. 근데 그 당시에 소금집의 사업 목적이 당시 그 소설책에 나오는 그 배경을 그대로 재현해내는 목적으로 그 예산 설명서에 이렇게 올라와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예. 그래서 제가 거기서 안타까운 부분을 말씀드린 게 말 그대로 우리 지역 출신의 작가분께서 이렇게 쓰신 작품 내용에 등장하는 지역에 지금 어쨌든 현존하고 있는 강경 옥녀봉을 근거지로 해서 이렇게 조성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문제 없다고 봐요. 근데 말 그대로 소설에 내, 나오는 내용을 그대로 재현하는 건데 그 당시에 조성 비용이 한 오억인가 올라왔어요. 근데 제가 듣다 듣다 나중에 너무 기가 막혀서 한 일억 오천인가 얼마가 정확하게 금액은 기억이 안 나는데 삭감 요구했습니다. 그 삭감된 사업 내용이 뒤에 장독대 조성하는데 한 일억 얼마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 논산시 여기 내동 삼십 평대 아파트가 일억 오천대였어요. 제가 심지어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소금집이라는 책이 과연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인, 인지도가 얼마나 있는 베스트셀러냐고. 이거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그 작가님 주변 지인들로부터 항의도 많이 받습니다. 왜 대체 그렇게 어? 뭐 그 작가님 관련된 것만 나오면 이렇게 음? 태클을 거느냐. 근데 보세요. 한번 여기 계신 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전략기획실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탑정호에 그 작가님 집필관이 있어요. 과장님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작가님을 뭐 싫어하고 뭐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상식대로 가자 이거예요. 그 집필관 매입 비용이 한 오억 원에 육박하고 리모델링 조경하는데 상당히 많은 일억 이상의 예산이 수반됐습니다. 현재도 매년 한 이천 몇백만 원씩의 관리 비용이 지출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번에 여기 뒤에 한성환 단장님도 계시지만은 물빛 문학관이라고 그래가지고 거기하고 같이 연계해서 하려고 사업도 진행했습니다. 저 과하다고 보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담백하게 하면은 아니 시민들이 공감을 하게 사업이 진행이 돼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사실 그게 맞는지 제가 이게 맞는지 잘하는 건지 잘 못하는 건지는 시민들께 이제 판단을 맡겨야 되겠지만은 아무리 예산을 따온다고 해도 옳지 않은 거에 대해서 뭐 그런 말씀들도 하세요. 돌 하나라도 더 갖다 놔야 된다고. 근데 과연 그게 옳은 건지 옳지 않은 건지에 대한 거는 시민분들께 판단에 맡겨야겠지만은 제가 그 당시에 그 담당 팀장님께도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니 이 소금집이 구현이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소설 내용을 봤더니 굉장히 초라한 그냥 소금 파는 소금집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무슨 옛날 한옥 오래된 그 거기서 흙을 긁어서 이렇게 재현을 하고 뭐 이렇게 하신다고 그래요. 그냥 오래된 그 건축물을 재현하기 위해서 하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은 뭐 나무가 들어가고 원목으로 뭐 이렇게 아까 조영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용물이 누가 봐도 안에 문 열고 봤을 때도 아 이게 소설에 등장하는 소금집이구나. 이게 구현이 되면 정확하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소금집이라는 거에 대한 전달만 되면 그 목적은 달성하는 거라고 봐요. 근데 당초에부터 장독대 조성하는데 막 일억 오천씩 들어가고 이거 시민들이 과연 공감하겠습니까?
세금이에요. 우리 시민들한테 쓰여져야 될 세금을 우리 시민들이 거기에다 양보하는 거거든요. 이런 사업은. 그런데 시민들이 양보하는 세금이 시민들이 납득하지 못하고 공감하지 못하는 사업에 쓰여져요. 이게 과연 옳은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전 개인적으로 옳지 않다고 봐요. 백 퍼센트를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은 다수의 논산 시민이 우리 논산 시민을 위해서 쓰여져야 될 예산을 가지고 어떤 구조물이든지 사업을 진행했을 때, 아, 저건 내가 논산 시민으로서 만족해. 논산시 일 잘하고 있구나. 많은 시민들이 이렇게 공감을 하고 지지를 해주셔야 그게 올바른 행정이라고 보는데 너무 과하면 문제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아마 이 발언하고 나면은 아마 그 작가님 지인분들도 저한테 항의 올 거예요. 뭐 왼수 졌냐고. 왼수지기가 아니고 너무 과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심지어 지금 강경에 그 저기 또 지금 조성하는 문화공간 조성하시는 사업 있죠. 거기 당초 계획은 그 작가님 관련된 걸로 좀 채워질 것으로 알고 있었어요.
예.
당초 사업 보고에는. 그 옳지 않다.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을 확대하고 그런 부분을 축소해야 된다라고 의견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옳다고 봐요, 저는.
예, 의원님 말씀대로 지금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에 우리 논산 시민들을 위해서 쓸, 쓰려고 했던 예산을 세금이잖아요. 시민들이 공감하고 납득할 수 있게 여기서 집행을 해주셔야 된다고 봐요. 부족하지 않고 과하지 않게 균형감 있게. 그게 행정기관의 역할이라고 보는 거예요. 세상에 자꾸 이거 반복해서 그렇, 그렇지만은 당초 취지하고 목적에 맞게 사업을 진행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웬만하면 이런 말, 뭐 좋은 말 하고 싶어요, 저도. 이런 말 하면 저 여기서 이 내에서도 저한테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세요. 근데 할 말은 해야겠어요. 그러니까 과장님뿐만이 아니고 논산시 전체 사업 부서에서는 예산을 수반으로, 수반해서 가지고 어떤 결과물을 나, 나, 이 도출하는 사업을 하는 부서는 일단 최고의 가치를 공감, 그 균형감, 이걸 좀 꼭 좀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좀 맞다고 생각해요. 내가 낸 세금, 내가 인정할 수 없는 곳에 쓰여졌는데 그걸 동의할 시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 점 좀 염두에 두시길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의원 말씀대로 부족한 건 좀 채우고 과한 건 덜어내는 그런 행정을 펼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